찬송가 사백구십칠 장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사백구십칠 장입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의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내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clears throat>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셔서 주를 찬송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오직 주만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동행하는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 새가족 초청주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올 한 해 전도 대상자들을 품고 기도해 왔는데 이날 우리가 품고 기도한 많은 이들이 교회로 나와 복음을 듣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며칠 남지 않은 시간 동안 계속해서 뜨겁게 기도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그들을, 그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교회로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또 무엇보다도 말씀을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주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복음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그리하여 교회에 나온 이들이 말씀을 듣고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교회의 아픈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을 주께서 친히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고쳐 주시옵소서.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줄 믿사오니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에 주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모든 병마가 떠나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박정순 권사님, 강원순 집사님, 김병래 집사님, 박덕자 집사님 생일을 맞으셨습니다. 하나님, 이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축복을 부어주셔서 날마다 강건케 하시고 성령 충만함으로 매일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둠으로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콜롬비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 등 마약 생산국이라는 불명예에서 속히 벗어나게 하시고 빈부격차로 야기된 갈등이 해소되게 하시고 콜롬비아 교회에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이들을 통해 콜롬비아 교회가 부흥하여 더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 감사의 예물 올려드렸습니다. 순간 속마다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도 주님과 동행하고 승리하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감사의 제목을 기뻐 받아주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온 이들에게 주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 시편 사십칠 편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삼십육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함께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아멘.
일 절에서 시인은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라며 목소리를 높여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신 분이시기에 우리 믿는 자들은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저자의 외침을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단순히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시인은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시인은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 만민들아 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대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서서 온 땅에 존재하는 모든 만민들에게로 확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온 땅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은 모든 만민들에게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때문에 이 땅에 호흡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합니다. 물론 하나님을 믿는 자들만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보다 믿지 않는 자들이 여전히 훨씬 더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마주하는 현실은 이 시인의 외침과는 분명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만 하는 것입니까? 일 절의 이 외침이 우리의 현실 가운데 실제가 되려면 우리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을 속히 주께 돌아오도록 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처음부터 하나님을 믿은, 믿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죄인으로 태어난 우리 인간은 죄악된 본성으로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한 누군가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의 부모님으로부터, 또 주변 사람들로부터, 또 교회의 목회자들과 주일학교 선생님들로부터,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는 누군가로부터 복음을 전해 들었기에, 그래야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우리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을 믿었던 누군가의 외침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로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 역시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과 화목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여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역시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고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을 힘써 감당할 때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라는 이 시인의 외침이 우리의 현실 가운데 실제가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단지 말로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이것이 이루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를 위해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은 그 방법을 분명하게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삼, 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시인은 하나님께서 천하 만민을 이스라엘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라는 이 표현은 민족적 우월의식이라거나 자기 자랑의 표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민을 그 발, 발 아래에 복종시킬 수 있었던 것, 이것은 그들이 가진 능력이 크고 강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의 약함에 대하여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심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칠 장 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라는 이 말씀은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약하고 보잘것없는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음을 의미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이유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작고 연약해서 그들이 가진 능력이 너무도 미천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보잘것없는 존재들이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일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작고 연약한 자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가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나게 하기 위함이었고, 그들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철저하게 의존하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삼, 사 절의 말씀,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라는 이 말씀은 만민을 그 발 아래에 복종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의 우월의식이나 교만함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작고 연약한 이스라엘을 도우셔서 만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는 것임과 동시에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누리게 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노래하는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믿지 않는 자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방법, 그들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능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을 구하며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이 드러날 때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우리 삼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혹 너무도 겸손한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내가 가진 능력은 너무나도 미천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살아가는 것은 좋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마저 신뢰하지 못하는 방향으로까지 나아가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고 미약한 존재가 맞습니다. 우리가 가진 미약한 능력으로는 과연 믿지 않는 자들을 주께 돌아오게 할 수 있는 것인가 하는 의구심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것은 그들이 강하고 잘나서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도리어 그들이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작고 보잘것없는 존재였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민족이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크고 위대한 일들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철저히 신뢰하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교만하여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의 연약함을 겸손히 인정하되 우리의 약함을 통하여 크고 위대한 능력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드러내어서 믿지 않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을 주께 돌아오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모든 삼광교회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이들에게 찬양받기 합당하신 온 땅의 주인이시기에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교만하여서 우리의 능력을 드러내고 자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여 연약함 가운데 낙심하지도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되 그 약함 가운데서도 권능을 행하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를 통하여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월요일 기도 제목, 화요일 기도 제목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세대가 진리의 말씀으로 잘 양육되게 하소서.
성경학습 실천하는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가 되어 날마다 성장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주일학교가 되게 하소서.
교사들이 뜨거운 열정과 헌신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모든 자녀들이 건강한 신앙인으로 자라나게 하소서. 아멘.